안녕하세요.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아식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돈 때문에 힘들다면 오류를 깨달으라는 뜻이라는 카테고리 부자의 인간관계라는 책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유쾌, 상쾌, 통쾌한 아침을 열겠습니다. 이 세상에는 돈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은 무슨 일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성공하고 끝내 돈까지 끌어옵니다. 즉 무엇을 시작하더라도 주위로부터 응원을 받고 자연스럽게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지요. 그런가 하면 반대로 돈 때문에 항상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사람은 늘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. 정말 열심히 일하는데 임금은 전혀 오르지 않네? 기껏 독립했더니만 비품이랑 내부 인테리어 하는데 돈을 다 써버렸잖아. 돈을 모아도 병이라고 문제가 계속 터지니 그때마다 돈이 나가네? 형제자매랑 자식들이 돈 때문에 힘들다고 매번 나에게만 의지하려 하니 도와줄 때마다 돈을 다 써버리잖아. 돈 때문에 힘든 사람들은 이런 말도 자주 합니다. 나는 늘 좋은 일을 하는 데다 일도 열심히 한다고. 그런데 왜 돈이 안 모일까? 그렇다면 도대체 왜 돈 때문에 힘든 걸까요? 바로 거기에 신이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당신이 하고 있는 일에 뭔가 오류가 있다는 걸 깨달으세요. 신은 매우 친절해서 당신을 이유 없이 힘들게 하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당신이 하고 있는 오류를 깨닫고 그것을 고치면 돈이 순조롭게 흘러들어올 것입니다. 그러니 돈 때문에 힘들다면 부디 하루라도 빨리 당신이 저지르고 있는 그 오류를 깨닫는 게 좋습니다. 부자의 인간관계 중에서 부자들은 말하는 법을 자주 이용합니다. 나는 인덕이 많아. 좋은 사람들이 많아. 나는 운이 좋아서 일이 잘 돼. 나는 무엇을 하든 하는 것마다 잘 돼. 하지만 불행을 안고 사는 사람들은 나는 인덕이 없어. 나는 운도 없어서 하는 일마다 잘 안 돼. 세상은 너무 불공평해. 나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잘 안 되고 부자들은 나만큼 노력도 하지 않는데 왜 잘 될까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로 나뉘어집니다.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? 부정적이었다면 지금부터라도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뀌어 몸에는 긍정의 엔돌핀이 쌓이고 쌓여 부자들이 대열에 줄을 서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